가족을 위한 아빠의 만화 유툰 많이 많이 봐주세요. 이규찬 작가의 유툰. 아들이 무서워하는 건 요즘 큰 문제인 바이러스 때문에 불편한 점이 한둘이 아닙니다.
코로나19.
일단 날씨 좋은 주말에도
답답해요. 나가요.
아직은 좀 밖에 나갈 수가 없어요. 답답해서 환기를 자주 해줍니다.
춥다.
가장 불편한 건 머리카락이 눈을 찌른다는 사실. 아, 거슬려.
아빠, 저도 머리가 많이 길어서 너무 무거워요. 아무래도 이제는 미용실에 가야 할 듯.
그런데 저 뉴스를 보니 아직 상황이 심각하구나.
아, 얼른 머리를 다듬고 싶은데.
그렇게 시간이 흐른 후.
엄마, 엄마!
왜, 현표야? 내가 엄마로 보이니?
퍽! 으악! 아, 아빠잖아! 제발 머리 좀 깎으세요! 무섭단 말이에요!
잠시 후.
아, 화장실 가야겠다. 으악!
깜짝!
귀신이다!
부들부들.
너 너무 무서워!
현표야, 나 누나야. 누나 지금 머리 감는 중이니까 화장실 쓰려면 조금만 기다려.
뚝뚝.
무서워 죽을 뻔했다고!
부르.
머리 너무 길어! 제발 좀 깎아라!
아빠, 우리 미용실에 언제 갈 수 있어요?
나도 하루빨리 가고 싶지만 아직은 좀. 그렇게 시간은 엄청 빨리 흘러갔어요. 만일 코로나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우가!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
지금 둘이
뭐 하는 거야?
게으른 예술가가 만든 명작은 없다. 미생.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툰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게으른 예술가가 만든 명작은 없다라는 명언으로 이렇게 만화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우리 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건 바로 머리를 깎지 않은 아빠, 누나였어요. 지금은 제가 머리가 조금 단정하고 깔끔한데 얼마 전 영상만 찾아보셔도 제 머리가 아주 길어가지고 제가 밖에 코로나 때문에 이발도 하러 못 가고 있다 그런 얘기를 막 이렇게 신경을 토로한 그런 영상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이렇게 만화만 보면 또 좀 유익함은 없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에 이렇게 명언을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이 만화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그렇구나 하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도록 그런 좋은 어떤 생각거리 만들어 드리려고 이렇게 명언 만화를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명언과 또 좋은 가족의 이야기로 계속 유툰 업데이트 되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다음 만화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